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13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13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고 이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를 다시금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또한 살아갈 때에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가운데 바라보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그 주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지 깨달아 아는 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제가 요즘에는 이제 미국에서 복음주의 설교로 유명한 폴 워셔 목사님의 설교를 종종 듣곤 하는데요. 한 번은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참 와닿았습니다. 신앙은 참 아이러니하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자신들이 더 거룩한 삶을 완성해 나가고 더 단단해지고 강해지고 또 비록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일지라도 믿음 안에서 내가 완벽해지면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이 내 안에서 막 살아 움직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연약하고 부족해서 하나님 없이는 안 될 때 결국 나는 불완전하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만 함을 붙잡고 의지할 바로 그때가 그 이름의 능력이 가장 살아날 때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잘하기 때문에 복음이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약하기 때문에 복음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놀라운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저는 오늘 욥이 하는 말을 들으면서 이 폴 워셔 목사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오늘 욥이 1절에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은 나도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다 보았고 다 듣고 깨달았고 다 안다라고 하면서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수없이 연구하였고 나도 인생을 살면서 계속 깨달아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는 누구보다 잘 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결국 팩트로 이야기하자면 아직 그 깊은 의로움과 구원의 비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 상황 가운데로 인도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선글라스를 쓴 것처럼 지금 욥의 눈앞을 가려놓는 무언가가 있어서 아직 그가 더 깊은 비밀을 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욥의 의도는 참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한다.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해결받겠다라는 그 의도는 참으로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럼에도 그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라는 그 큰 비밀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욥의 마음속에 나는 의롭다라는 이 선글라스가 눈앞에서 벗겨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15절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이 말이 무엇입니까? 그가 나를 죽이신다면 내가 죽을 수밖에 없지만 내 행위를 그럼에도 아뢰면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그가 보시면 그가 나를 경건하다라고 판단하시리니 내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또한 18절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즉 내 삶이 어떠했는지를 보여드렸으니 분명히 그가 나를 의롭다 하시고 이 모든 일이 끝나게 될 것이다 라고 욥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욥은 자기가 살아온 인생을 걸고 말할 정도로 너무나도 지금 자기 삶에 자신이 있었습니다. 나는 경건한 삶을 위해, 거룩한 삶을 위해 매일 제사를 드렸고 매일매일 말씀을 연구하고 범죄하지 않으려고 모든 일을 분별하고 그렇게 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말할 자신이 있으십니까? 매일매일이 제사를 드리듯이 예배하고 경건하고 하루도 범죄하지 않은 날이 없다고 자부하실 수 있습니까? 단 하루도 빠짐없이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고 할 자신이 있습니까? 만약 그럴 자신이 없다면 오늘 욥의 말대로 보았을 때 우리는 경건하지 못함으로 하나님 앞에 이르지도 못하고 의롭다 함을 얻지도 못하고 구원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욥은 이렇게 스스로가 자신 있게 말할 정도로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내 삶은 정말 경건했어 라고 할 정도가 되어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와 기도도 할 수 있고 하나님께 아뢰 수 있고 구원받은 백성임을 믿음으로 확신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까? 알고 보니 우리가 욥보다 더 나았기 때문에, 알고 보니 욥이 자신을 스스로 너무 과대평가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욥이 알지 못했던 그 비밀이 무엇인지는 로마서 4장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욥이 지금까지 의로운 자라고 불렸던 것은 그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는 말씀과 정확히 맞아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욥은 오히려 나는 의롭게 살아왔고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만들기 위해 살아왔다라고 하는 나 자신의 의가 지금 자신의 눈에 선글라스처럼 씌워져서 정작 따스한 햇살과도 같이 우리 위에 의롭다 하심으로 덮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의 의로움과 경건함을 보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의롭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욥의 생각이 오히려 지금 그가 제대로 그 은혜를 바라보지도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나와서 목 놓아 토로할 수 있게까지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느끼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욥이 계속해서 나는 의롭다라는 이 생각을 자신의 희망으로 삼고 있을 때 그에게 맺힌 열매는 구원이 아니라 정죄함의 열매가 나타납니다. 오늘 욥은 친구들이 자신에게 한 것처럼 본인도 친구들을 향해 정죄의 화살을 쏘고 있습니다. 4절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또 9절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리니. 이 말을 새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런 말입니다. 너희야말로 무식을 거짓말로 때우고 있다. 하나님이 너희를 자세히 조사하면 너희는 무사할 것 같으냐? 거짓으로 나의 죄를 하나님께 고발하면 너희의 죄를 그가 폭로하실 것이다. 친구들의 정죄함에 욥도 다시 친구들을 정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이 말들을 들여다보면 친구들이 욥을 정죄할 때에도 자신들은 잘 알고 있고 욥은 뭘 몰라서 그렇기 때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건 이미 지난 친구들의 말들만 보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욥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 참았으면 많이 참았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은 이 욥의 마음속에도 내가 아무리 죄가 있어도 너네들만 할까? 이렇게 이렇게 의롭게 살기 위해 애쓴 나도 당하고 있는데 너네들은 나중에 큰일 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의 근본에 각자가 자신들의 의로움이 전제되어 있는 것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나의 의가 살아있으면 다른 이들에게는 정죄함만이 남고요. 내가 의로워진다고 생각할 때 우리 삶에는 복음의 열매가 아니라 비교와 정죄의 열매만 맺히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일부터 저희 말레이시아 학생부 단기 선교팀 학생들하고 매일 큐티 묵상을 올리기로 해서 지금 계속해서 묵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사실 욥기가 맨날 똑같은 말만 하는 것 같아 보일까봐 하루 이틀 하다가 우리 학생들이 할 말이 없어져 버리면 어떡하지 했었는데 다행히도 아직까지는 다들 나름대로 열심히 묵상해서 올리는 것을 보면서 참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아마 화요일쯤이었던 것 같은데요. 한 명이 이런 묵상을 올렸습니다. 욥은 아직 자신은 모르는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알기 위해서 이렇게 힘들게 고생하는데 나에게는 부족한 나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제가 아까 폴 워셔 목사님의 말씀을 이야기한 것처럼 이상하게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게 되는 때는 나의 의가 드러날 때가 아니라 내가 부족한 존재임을 고백할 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욥이 그렇게 간구하는 구원과 의로움은 내 의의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볼 때 나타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매일 성경을 보는 것, 삶을 찬양으로 채워가는 것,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내가 다른 이들보다 나아지기 위해서 오늘 욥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 행위가 나의 구원이 되리라, 내 삶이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내 의를 위해서가 아니라 비록 다 보지 못하였고 우리는 다 듣고 깨닫지는 못하고 우리는 다 알지는 못하는 그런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있게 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우리에게 의로움과 구원의 감격을 이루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바라보기 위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오늘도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 또 믿음의 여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욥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했던 것은 자신의 의로움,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는 의롭다라는 그 선글라스를 벗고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이었음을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욥이 자신의 의로움을 의지할 때에 그의 입술에서 다른 친구들이 한 것과 같은 똑같은 정죄의 말이 그 입술에 맺혔던 것처럼 우리가 나의 의로움을 위하여서 내 행위와 내 삶으로 구원을 이루려고 그 입술에 다른 이들을 끌어내리는 말들을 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너희가 거저받았으니 거저주라라고 하셨던 그 말씀처럼 이 부족한 자에게 주셨던 그 사랑과 은혜를 힘입어 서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선하심을 간구할 수 있도록 주를 바라보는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힘이 아닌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또 믿음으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